여러분, 시바이누 엄청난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현재 대선 이후 계속 알트코인 불장인 상태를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시바이누가 또다시 한번 폭등할 것이라고 보이고 있는데, 벤징가 크립토에서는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하루 만에 487%나 올랐고, 이에 대한 시바이누 수석 개발자 쿠사마 시토시의 언급을 전하였는데, 쿠사마 시토시는 과거에는 불가능해 보였지만 현재는 여러 프로젝트의 협업으로 공급량 99%의 소각이 가능할 것 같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이는 시바이누의 희소성을 더욱더 높여줄 것이고 그로 인해 가격의 상승이 일어날 것이라는 말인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더 크립토 베이직은 계속해서 범위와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시바이누의 리더이자 수석 개발자로 유명한 쿠사마 시토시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또 다른 숨은 리더격의 칼 다이리아가 시바이누는 장기적으로 존재할 것이고 차세대에게 횃불을 물려줄 계획이다라며 20년 후 자녀에게 물려줄 가치가 있는 암호화폐가 있느냐는 질문에 시바이누를 언급한 내용을 조명하였는데요. 시바이누 생태계 확장을 계속해서 모색하며 비전을 제시하고 X 등 커뮤니티에서 활발하게 소통을 하는 시토시와 다르게 실제로 시바이누의 기술적 발전과 보안 문제를 관리하고 있는 그는 어떤 내용들을 언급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또 다른 내용으로는 실제 시장 상황과 부합한 예측들을 내놓으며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신뢰받고 있는 분석가 차팅가이가 시바이누가 상승할 것이고 그에 맞춰 시바이누를 충분히 모았는지 물으며 엘리엇 파동 패턴을 이용한 본인의 분석을 내놓았는데, 시바이누가 현재 시장가에서 718%나 급등을 하고 현재 추측되고 있는 시가총액 1000억 달러를 넘어 1180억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가 오늘 이 엄청난 소식들을 여러분들께 빠르게 소개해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작 전에 여러분들도 해주셔야 할 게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힘을 얻고 저희 채널의 빠른 성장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굉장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매매하실 때 엄청난 도움이 될 이벤트로 무려 선착순으로 딱 100분만 선정하여 선정되신 100분께 500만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을 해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제 채널 구독자 수가 아직 4만 명이 조금 안됩니다. 3만 7천 명 정도 되는데 4만까지 이 조금 부족한 숫자를 빠르게 메우는 게 현재 제 목표이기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너무나 아쉽게도 선착순 100분에게만 500만원 투자 시드 지원을 해드리기 때문에 서두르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 우선 저희 차트일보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주시면 저희 차트일보 공식 카카오톡 채널로 연결이 되는데, 여기에 성함, 연락처, 그리고 숫자 9번 입력해 보내주신 후에 영상 댓글란에도 동일하게 9번 구독 완료, 연락처 뒤 4자리 남겨주시면 이벤트 참여 자격이 주어지시는 겁니다. 번거로우시겠지만 이렇게 두 번에 걸쳐 진행하는 이유는 정말 필요로 하시는지 확인하는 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구독자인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도와드리기 위해서이니 양해 부탁드리며, 너무나도 간단한 참여 방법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고 1분만 투자하셔서 꼭 빠르게 설명드린 방법대로 진행하신 후에 선착순 100분에게만 드리는 행운을 거머쥐셨으면 합니다. 제가 지금 설명드린 내용을 들어보시고 저렇게 큰 금액을 지원해준다고? 라는 의심을 하고 믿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제 채널을 빠르게 성장시켜 구독자 4만 달성이 현재 최대의 목표이며 그러기 위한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는 부분에 대한 대가이고 필요 지출이라 생각하며 준비한 이벤트이니 의심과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절대로 일체의 금전 요구나 추후에 말을 바꾼다 하는 일은 전혀 없을 것이고 무상으로 드린다고 약속을 드릴 테니 안심하시고 설명해드린 방법대로 진행하셔서 500만원 투자 지원 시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저는 투자 시드 지원 이벤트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올해 3, 4월에도 이번처럼 리플 1000개를 걸고 선착순 10분에게 나눠드렸던 전례가 있습니다. 그때는 사실 좀 금액을 적게 진행하였기도 했었고, 이번에는 4만 명이라는 목표가 확고하여 파격적으로 준비하였으니 꼭 이번 기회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번 더 빠르게 이벤트 참여 방법 말씀드리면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버튼 상단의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셔서 차트일보 카카오톡 메인 채널에 성함, 연락처 그리고 9번 남겨주시면서 영상에 댓글에도 동일하게 9번 구독 완료, 연락처 뒤 4자리 입력해주시면 이벤트 참여 자격이 주어지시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최신 뉴스와 시장 분석 등을 전달하는 벤징가 크립토에서 시바이누 소진율이 하루 만에 487%나 급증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발표하였는데, 기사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현재 미국 달러 토큰의 소진율이 상승해 기술 분석가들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고 강세 모멘텀에 대한 낙관론이 높아지고 있다고 전하며, 시바이누 소진율이 지난 하루 동안 486.8%나 급증을 하여 590만 개의 시바이누 코인이 유통에서 영구 제거되었다라고 전하였고, 위 내용에 대한 시바이누 코인의 수석 개발자이자 리더로 알려져 있는 쿠사마 시토시의 생각을 글에 담으며 그의 X 게시물을 공유하였는데, 그는 몇 년 전만 해도 시바이누를 99% 태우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지만 지금은 여러 프로젝트와 뭉치며 더 큰 프로젝트들이 쌓이고 있어서 가능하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 후 벤징가 기술 분석에 따르면 현재 시바이누의 상대 강도 지수가 낮아져 있는 상태이고, 그렇기 때문에 가격 반동이 일어날 것인데, 시바이누의 50일 이동평균도 100일과 200일을 넘어섰으며 이는 강력한 추세와 매수 기회를 나타낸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곧 시바이누 강세 추세가 발생하려고 하는 지금 이 시기에 시바이누의 또 다른 리더격인 칼다이리아가 시바이누는 미래가치가 뛰어나다는 자신감에 찬 내용의 언급을 하였는데, 최근 프랑스 기반의 오픈소스 암호회사 자마의 CEO인 랜드 힌디가 20년 후에도 여전히 의미가 있을 암호화폐가 있는지, 본인의 자녀가 18살이 되는 날에 물려줄 만한 가치가 있는지 알려달라는 질문을 한 적이 있는데, 칼은 질문한 힌디에게 사토시와 본인은 시바이누, leash, bone, treat 이 각각 다른 기능을 하는 4가지 코인을 언급하며 이 코인들을 잘 포장해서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겠다는 답변을 하였습니다. 이 코멘트가 야기하는 바는 시바이누는 장기적으로 관련성이 유지되고 가치가 올라갈 수 있게끔 만들어졌고 게임에서 메타버스에 이르기까지 목적을 가지고 개발된 프로젝트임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각 코인들이 상생하고 있음을 이야기한 겁니다. 또 다른 긍정적인 분석들이 들려왔는데 분석가들은 현재 시바이누의 상태를 폭발적인 상승세 이전의 축적의 기회로 보고 있고 암호화폐 분석으로 유명한 차팅가이는 단기적인 약세 시장의 인수로 인해 시바이누가 세 자릿수의 급등세를 보일 것이라 예상했는데 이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바꿔 말씀드리면 단기 약세장 동안 투자자들이 시바이누를 적극적으로 매집함에 따라 시바이누가 100% 이상의 상승세를 기록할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서 차팅가이는 사람들에게 시바이누가 상승할 것이고 그에 맞춰 시바이누 코인을 모았는지 물어보며 자신의 분석을 공유하였는데 X 게시물 차트를 보시면 시바이누가 따라갈 것으로 예상되는 엘리엇 파동 패턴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차트에서 주목할 점은 현재 시바이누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단계는 이미 완료를 하였고 세 번째 파동은 진행 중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이번 3월 급등 시에 이미 첫 번째와 두 번째 파동을 달성했고 세 번째 파동은 진행 중인데 치팅가이의 예상으론 지금 진행 중인 세 번째 단계의 가격대의 목표가는 현 시장 가격에서 380% 상승을 예상 중이고 이 가격대에서 시가총액은 70억 달러를 넘어가며 이는 현재 도지코인의 가치평가보다 높아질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치팅가이는 다섯 번째 파동이 시작되는 그때는 시바이누의 가격이 현재 시장 가격에서 718%나 급증을 하고 시가총액도 현재 추측되고 있는 1000억 달러를 넘어 보다 높은 1180억 달러까지 도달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자신의 분석에 힘을 보태고 확실하다고 믿고 있기 때문인지 그의 정확한 투자 금액을 저희는 알 수 없지만 본인도 임박한 상승 시기에 맞춰서 자신이 시바이누에 투자하고 있는 금액을 두 배로 올렸다는 말을 하며 자신의 X 계정에는 침착하게 더 많이 구매하라는 내용의 게시물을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알아본 내용들과 제가 이전에 계속 말씀드렸던 생태계 확장 그리고 미국 정부의 시바이누 허브 제한 등 이런 내용들만 보더라도 시바이누는 장기적으로 굉장히 가치 있는 코인이라는 것을 다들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시바이누의 이런 가능성에 여러 전문가뿐 아니라 투자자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시바이누 홀더님들도 기분 좋은 흥분을 감추실 수 없을 텐데요. 현재 저희 채널 구독 중이신 분들과 구독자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바이누 이러다 정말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 아니냐 얘기들 중이신데 제가 잠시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면 현재 이번 연도 초에 골든 크로스가 발생한 후에 한번 시바이누가 엄청난 폭등을 했었죠. 그리고 이 바닥 지점에서 들어가셨던 분들은 이 부근에서 파셨다면 300% 이상 수익을 보셨을 거고 이 오르는 도중에 들어가셨던 분들도 떨어지기 시작한 지점에서 매도를 하셨다면 100% 이상은 익절을 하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차트를 보면 연초 고점을 찍은 후에 계속적으로 거래량도 줄고 다시 이 고점 부분을 뚫지 못하면서 하락 추세를 보이면서 떨어지고 있었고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서 제때 빠져나오지 못하셨거나 이 부분에서 오를 거라고 판단해서 다시 들어가셨던 분들은 손절을 하셨거나 계속 손실 보면서 현재도 발만 동동 구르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저희 구독자 홀더님들께 시바이누 오를 거라고 계속 말씀드리며 멘탈을 잡아드리고 있었습니다. 실제로도 제가 다른 시바이누 영상들로 시바이누 무조건 올라갈 것이고 지금은 사 모아야 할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때 영상을 보신 분들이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시바이누 망했다 라며 부정적인 얘기들을 많이 하셨지만 현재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다시 골든크로스가 발생했고 하락 추세선을 뚫어내면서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로 여러분들은 제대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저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중에 그렇지 못하신 분들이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과 반대로 오히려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시는데 차트를 보시면 가격이 올라갈 때 매수 신호 나오고 가격이 내려갈 때 매도 신호 나와주고 있는 지표 보이시나요? 여러분들도 이 지표를 활용해서 매매를 하셨다면 오르고 내려갈 때 양방으로 수익을 가져가셨을 텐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못하셨죠. 저와 제 채널을 구독 중이신 분들은 이미 제게 매수 매도 타점 지표를 받아서 사용 중이셨기 때문에 여기서도 수익 내고 하락할 때도 수익 내고 상승할 때도 수익을 내면서 시바이누가 하락 추세를 그리며 하방으로 내려가고 있을 때도 전혀 걱정하지 않고 오히려 상승과 하락 양방으로 수익을 내면서 투자금을 불려나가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이 지표가 어떤 지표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 지표는 직접 만든 지표이기 때문에 트레이딩뷰에 검색을 하셔도 나오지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구독해주시고 연락 주시는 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릴 거고, 배포 받으신 후에 여러분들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보시는 것처럼 직접 수식화 과정을 전부 다 끝내 놓았기 때문에 배포 받으시면 그냥 트레이딩뷰 하단에 핀 에디터에 복사 붙여넣기만 하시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지표를 사용해보지 않으셨던 분이나 트레이딩뷰 자체를 사용 안 해보신 분들은 어려우실 수가 있죠. 그럴 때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저희 카카오톡 공부방으로 직접 들어오셔서 이쪽에서 설치법이나 사용법 외에도 궁금하신 점이나 필요하신 점들을 충분히 설명해드리고 교육해드릴 수 있으니 공부방 초대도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부탁만 드리면 들어오신 후 매매하셔서 수익이 나시는 경우엔 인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해 주시면 같이 소통하면서 매매하시는 다른 분들께도 힘이 되고 제게도 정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부탁드리겠고요. 지표 받으시는 방법도 이벤트 참여 방법과 동일한데요. 저희 차트일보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상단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 차트일보 공식 카카오톡 채널로 연결이 되고, 여기서 성함, 연락처, 숫자 9번을 입력해서 보내주신 후 영상 댓글란에도 동일하게 9번 구독 완료 전화번호 뒤 4자리 남겨주시면 지표를 받아가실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정말 많이 드리네요. 100분이지만 500만원 상당의 시드머니 지원금도 드리고 매수매도 타점 고민하지 않고 진입하실 수 있는 타점 지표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제 지표와 이벤트 시드머니 무료로 받아가시면서 제게도 선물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희 차트일보 채널 4만 명 달성이 목표이고 여러분이 제게 주실 수 있는 선물입니다. 4만 명 달성을 위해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상단에 링크를 통해서 저희 공식 카카오톡 채널로 입장을 해주신 후 양식에 맞춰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 9 입력하신 후에 영상 댓글에도 동일하게 9번 구독 완료 전화번호 뒤 4자리 입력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번호는 꼭 9번으로 정확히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이벤트 참여도 지표도 배포받으실 수 있으니 착오 없으시게 꼭 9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